안녕하세요. 소우공방의 소우입니다. 이번에는 마스크를 본을 이렇게 있지만 본부터 시작을 해서 손바느질로 마스크를 만들어, 만들어 볼 건데요. 종이에 마스크 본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기본 본 보고 센티미터를 재서 마스크를, 마스크 본을 그려보겠습니다. 우선 마스크 앞쪽에 코는 사 센티미터이고요. 코를 그립니다. 사 센티미터 쭉쭉 그려놓을게요. 직선. 그리고 직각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 직각으로 오 센티미터. 그리고 옆으로 살짝 올라왔는데 이게 여기 직각으로 했을 때 구 센티미터 되는 데에서 위로 일 센티미터 되는 곳에 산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구 센티미터 되는 곳에서 구 센티미터 되는 곳에서 일 센티미터 높이의 산이 있고 그쪽으로 이어서 그려주면 됩니다. 사 센티미터가 그려지죠? 그리고 나서 거기서부터 직각으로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직각 맞나요? 직각이 아니야. 직각이 아니네요. 직각이 아니라 직각에서 직각으로 그린 데서 칠 점 오에서 일 점 오, 네, 일 점 오, 칠 점 오에서 일 점 오 올라간 데 산이 있어요. 칠 점 오에서 일 점 오 산이 있고 여기로 그리면 돼요. 여기는 마스크 구멍이 나갈 곳이고 산에서 직선으로 그렸을 때 여기 위치니까 여기서 직선으로 위치 봅시다. 산에서 육 센티미터 내려온 데서 밑으로 사 센티미터, 직각으로 육 센티미터 내려온 데서 직각으로 사 센티미터, 영, 여기 산이랑 여기랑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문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둥글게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둥글, 둥그렇게. 근데 앞에는 거의, 앞에는 거의 일직선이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반원의 형태인데, 어, 요거를 사실 그냥 이렇게 대충 이제 그리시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긴 한데 이거는 대충 이렇게 본인이 맞춰서 그려줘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원형이랑 여기, 여기 뭐 이렇게 찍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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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면 좋긴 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마스크가 하나 본이 완성되었고 여기가 음, 중간이고요. 철 부분은 사 센티미터, 여기에 철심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스크 줄이 들어갈 거고 칠 밀리미터 주는 게 좋긴 한데 칠 밀리미터로 줄게요. 여기는 센터가 맞붙는 데는 필요 없고, 이게 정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뭐를 해야 될까? 딱히 좋은 게 떠오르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